방제를 바꿔보자. 트위터 고수를 찾습니다 하고 실은 RT만 해주시면 됩니다. <laughs> 리트윗 좀요. 어, 지렸다. <laughs> 트위터 RT 고수를 찾습니다. RT 개 잘하시는 분? 숨 쉬듯 RT 하실 수 있는 분. 트위터라고 하니까 이상하다고? 트위터가 아닌가? 아, X야? 아, 로고가 X니까 X 고수를 찾습니다라고 해야 돼요? 어, 너무 구린데요? <laughs> X 고수를 찾습니다. 너무 구린데요? 어, 뭔가 이상하잖아. 약간 욕 같지 않아? 왠지 앞에 이거일 수도 있잖아. 한 글자라고 하면 왠지 지읒 고수일 것 같잖아, 느낌이. <laughs> 아니, 어떡하지? 좀 그렇다. 머스킹 하네, 약간. 맞긴 해. 트위터가 바꿨는데 뭐 어떡해. 아니지. 일론 머스크가 바꿨는데 뭐 어떡해. 머스크는 왜 바꾼 거야, 그걸? 알 수가 없네.